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프런에 정말 좋은 질문을 올려주셔서 제가 또 영상을 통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Sealed class를 사용하는 목적이 계층 구조를 안전하게 만들고 싶다로 이해됩니다. 네, 이제 말씀해주신 부분은 아마 제가 강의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sealed class는 이제 같은 패키지에서만 sealed class를 상속받을 수 있게 봉인해 놓은 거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함부로 못 상속받고 그게 이제 안전하게 만들다라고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결국 sealed class 자체가 abstract class인 것 같고 어, sealed class가 abstract class의 어떻게 보면 상위 호환인 것 같은데 어, abstract class를 사용할 때 benefit이 있는가? 그리고 실제 코틀린으로 어, 개발을 할 때 abstract class를 쓰는 경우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질문을 조금 더 요약을 해보자면 abstract class vs sealed class라고 하시는데요. abstract class보다 계층 구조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 sealed class가 생긴 것으로 이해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sealed class가 상위호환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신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 답변을 드려보자면 일단 둘의 가장 큰 차이는 이제 구현체가 같은 패키지에만 있어야 하냐 아니면 어디든 있어도 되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스프링 같은 framework나 아니면 뭔가 라이브러리를 만든다. 라이브러리나 framework를 만들 때는 어, 이 상황에서 다른 누군가가 라이브러리나 framework에 있는 abstract class를 가져가게 하고 싶다. 이때는 무조건 abstract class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sealed class를 쓰는 경우에 이 라이브러리 framework와 다른 패키지에서 이걸 쓸 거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사용을 하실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저희는 대부분 라이브러리나 framework를 개발하지 않고 뭐 안드로이드 코딩을 하거나 아니면 뭐 서버 코딩을 하겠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스프링으로 서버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abstract class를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이제 실무에서 multi module을 쓰는 경우에 네, 이때 어, A 모듈에서 만들어둔 어떤 클래스를 네, 어떤 클래스를 B 모듈과 C 모듈에서 구현하게 하고 싶어요. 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럴 때 이 클래스에 대해서는 abstract class를 써야 하는 거죠. 왜냐하면 sealed class를 사용하게 되면 어, 또 모듈 간의 패키지 구성이 다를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는 sealed class를 쓸 수 없고 abstract class를 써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오게 되면 이런 궁금증이 추가로 생기실 수 있어요. 아니, abstract class를 라이브러리 framework를 만들 때나 아니 multi module에서 다른 패키지를 다른 패키지에 있는 클래스를 구현할 때 쓴다면 그럼 interface도 쓰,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왜 굳이 abstract class를 써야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interface와 abstract class의 가장 큰 차이는 공통된 구현 코드가 있냐.
아니면 정말 없는가, 즉 행위만을 규정하는가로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통된 구현 코드가 있다면 abstract class를 쓰는 게 좋고요. 네, template method 패턴 같은 게 있죠. 그리고 그런 게 없다면 interface를 쓰는 게 좋습니다. 물론 interface에도 default method 같은 어, 공통 코드를 넣을 수 있긴 하지만 private method를 넣는다거나 아니면 좀 많은 양의 구현 코드를 넣는 것은 이제 abstract class를 일반적으로 쓰거든요. 네, 이거 순서 바꿀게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abstract class 같은 경우에도 어, 분명 사용하는 경우가 있긴 하다. 하지만 질문 주신 것처럼 또 실무에서 막상 그렇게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 드문 케이스. 네. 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abstract class와 interface에 대해서는 좋은 블로그 글이 있어서 이 블로그 글에 대한 링크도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혹시 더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시면 인프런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